네네. 음, 터키 사람들은, 그러니까 터키에서 거주하시는 분들, 그런 옛날에 그런 설문조사 나왔는데 그 사람들이 독일에서 생활하는 터키 이 세 그런 가족들 관련해서 창피한대요. 창피하게 느낀대요. 왜냐하면은 사실 독일에서 터키에 대한 이미지 별로 좋진 않아요, 요즘.
음.
이 세들은 이제 언어 문제든 뭐 어떤 폭력적인 거, 음, 영어로 스티그마라고 부르거든요. 뭔지 아시죠? 스티그마, 스티그마라는 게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회에서 아, 터키 사람들이 다 나쁘다고 얘기하면은 거기서 계속 그냥 반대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그 스티그마를 받아들여서 지들끼리만 같이 지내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. 바로 그거예요, 지금 독일에서. 그러니까 저는 만난 터키 사람들 중에 정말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음, 옛날에 운동했을 때 그 사부님 중에 독일, 그러니까 터키 이제 이세 분 계셨고 정이 너무 많아요. 정말 되게 친하고, 그러니까 친하고 너무 좋아하는데 음, 터키 사람들은 독일에서도 되게 약간 좀 뭐랄까 애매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독일에서 거주하면서도 약간 그런 독일 사회랑 아무래도 이제 문화 많이 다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독일 사회에서도 잘 받아들이지 않고 음, 이러니까 갈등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독일 안에 있는 터키 사람들, 독일에 대한 이미지 별로 좋, 좋지는 않은 것 같고, 대신 터키에 있는 어, 터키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제 뭐 전쟁 난민자들이든가 아니면 그냥 복지가 좋아서 간 사람들, 음, 이렇게 그 얘기 듣고 오히려 이미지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갈라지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자세한 서류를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, 그거 그냥 개인적인 그런 입장이에요. 개인적인 인상. 그래서 여기도 교육이 필요한 거죠. 그렇죠?
질문.